작품도 빠르게 들어간다라면, 자, 여기서 저곡이 내가 뒤져봤는데 이 저곡이 마을 이름이 있더라고. 낮은 곡 해가지고 이제 마을 이름이고, 이 저곡이라는 마을에 전가가 뭐냐면 이제 농가들. 그러니까 마을에 이 농사와 관련된 팔곡, 이게 초탈 8수짜리 작품이더라고. 그래서 이 마을에, 이 저곡이란 마을의 농가와 관련된 8수를 내가 노래할게 라고 봐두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이것 또한 지금 작가 자체가 이휘일씨라고 나와 있잖아. 그럼 작가 이름 나오면 대부분 옛날에 농민들은 이름이 이휘일이, 정약용 이런 이름 없어. 그냥 개똥이, 팔똥이 뭐 이렇게 다 이름 지었지. 그치? 자기 이름 딱 이제 성까지 이자, 휘자, 일자요. 누가 그렇게 지었겠니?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름이 있다는 걸 통해서, 아, 이 사람의 계급도 뭘까? 양반이겠지. 그럼 가나의 공통점은 작가가 뭐라는 거?
양반.
근데 큰 차이점이 뭔지 알아? 아까 전 가해 작품의 양반은 그냥 일하는 걸 뭐 하고 있었어? 관찰만 했거든? 여기서 핵심은 이 양반이 일을 합니다. 직접 노동을 한다라는 게 큰 포인트야. 그러니까 시골 늙은이야. 시골 늙은인데 양반 직제. 향촌 사대부라고 보면 되겠지. 됐어요? 그래서 그럼 일하러 가볼까요? 자, 그렇다면 아까는 한시였고 얘는 딱 봐도 갈래가 뭘까요? 1수, 2수 나오잖아.
연시.
그렇지. 이거 갈래 연시조 나와줘야지. 그럼 우리 연시조 공부하러 가봅시다. 세상에 버린 몸이 견무에 늙어나니. 그럼 세상에서 버림받은 몸이라는 게 되거든. 그러면 세상에서 버림받았다. 그래서 이 견무의 뜻이 시골이야. 그럼 우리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보면 어디서 버림받아서 시골에서 늙어가고 있을까? 속세. 그럼 이 세상은 벼슬길을 의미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버림받았다라고 표현했지만 그냥 의역을 한다라면 이 사람은 벼슬에서 이제 뭐 한 사람? 물러난 사람이 되겠지. 즉 벼슬길에서 물러나 이 견무 시골에서 늙어나니. 그렇다면 아까처럼 그 장소의 대비가 일어나고 있죠? 세상과 견무 자체가 이제 대비가 되겠지. 세상이 이제 속세고 이제 견무가 시골이 될 테니까. 그치 비니? 자, 바깥 일 내 모르고, 야, 바깥의 일은 내가 모르겠어. 왜? 이제 나랑 상관없어. 저 바깥의 일은. 그럼 이 바깥 일도 뭐가 돼요? 속세가 되겠지. 속세 일 내 모르고 하는 일이 무엇인고. 그럼 난 이제 바깥 세상 따위는, 이 세상의 일 따위는 관심이 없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하는 일이야. 내가 과연 하는 일이 뭐지? 라고 지가 물었거든요. 그 다음에 지가 뭐 해줘야 돼?
말해줘.
말해줘야겠지. 그럼 무슨 형식?
문답.
문답이 되겠지. 내가 하는 게 뭔 줄 알아, 앨리스? 이 시골에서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 중에 내가 여기 있는 이곳에서 우국성심은 우국성심 말 그대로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 즉 나라 걱정하는 마음은 연풍을 원하노라. 영풍 말 그대로 나라 걱정하는 그 충성된 마음으로서 연풍만을 원할 뿐, 즉 연풍 풍년들기를 원한다 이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 일수 옆에다가 원풍이라고 써놓을게요. 풍년을 기원하다. 일수의 성격이 풍년을 기원하다. 뭐 연풍이나 원풍이나 똑같은데 내가 일수 옆에 원풍이라고 쓰는 이유가 이수부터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그럼 우리 혹시 동동 기억나?
아, 저요.
동동이 월령체 가요잖아. 그 1월부터 몇 월까지?
12월.
12월까지 나오잖아. 근데 앞 스타트 끊을 때 1월부터 안 들어가잖아.
네.
서사 깔고 들어가잖아. 이게 그래요. 이 일수가 지금 서사 깔고 들어가는 거야. 풍년되길 원해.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수부터 봄, 여름, 가을, 겨울 갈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원풍 일수 부분이 이제 서사 깔고 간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정작 이수부터 이 사람이 본격적으로 일하는 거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자, 그럼 이수 아까 전에 미리 얘기했지? 여기서부터 봄이 되겠지? 여기 그리고 대놓고 지금 봄이라고 나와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농인이, 그럼 농인은 뭐 하는 사람? 농사 짓는 사람이 되겠지. 농사 짓는 사람이 와서 이로되 말하기를, 그럼 당연히 농사 짓는 사람이 누구에게 왔을까?
화자.
화자에게, 나에게 지금 농인이 찾아온 게 되겠지. 이 사람은 이 양반인데 농사 짓는 사람이 와서 말할 정도로 친근한가 봐. 와서 뭐라고 하냐면, 야, 봄 왔어. 밭에 가세. 지금 봄 왔으니까, 봄철 왔으니까 어디 갑시다.
밭에
밭에 갑시다. 라고 봄이 왔어. 밭에 가자. 요 말을 누가 했을까?
농인.
그러면 농인이 한 말을 인용하는 부분이 되겠지.
인용.
그리고 또 여기서 봐야 될 게 밭에 가세. 무슨 영어미?
청유?
청유형어미. 오, 그럼 말 그대로 이제 농인이 와가지고 밭에 가자. 알겠어요. 이러고 가겠지 뭐. 어쨌든 여기서 봄이라는 계절적 배경 나와 있다는 거 알아두고. 자, 그 다음에 앞집에, 앞에 집에 쇼보 잡고 해서 쇼보는 이제 쟁기. 그러니까 앞에 집에 가서 쟁기 같은 거 잡고 빌리다라는 의미겠지. 가서 훔칠 순 없잖아. 그치? 앞집에 가서 쟁기 빌리고 뒷집에 가서 따비라는 것도 농기구. 이거를 빌려서, 그럼 아까 작품하고의 공통점은 또 뭐가 되느냐? 쇼보, 따보 요런 것들 농사생활에 쓰는 거잖아. 어떤 어휘들?
일상.
일상적 소재, 일상적 어휘들 쓰고 있다라는 게 되겠지. 그러면 이런 거 아까 전에 아까 1단원에서 1에서 배웠으니까 일상적 소재를 통해서 뭐 사실감, 현장감 요런 거 드러낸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 은지, 요 앞집에 가서 요거 빌려, 뒷집에 가서 요거 빌려.
네. 대구.
떼고. 자, 이런 식으로 운율 만드는 거 알겠죠? 자, 두어라. 아이고, 두어라. 어쨌든 내비둬. 뭐 이런 식으로 내 집부터 하랴 남하랴 더욱 좋다. 즉 내 집 농사부터 하든 남부터 먼저 하든 좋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얘기하는 거야. 은지야, 너네 집 거 먼저 할까? 아이고, 뭐 우리 집 거부터 하든 니네 집 거 하든 뭐 어쨌든 좋다. 그치? 그럼 말 그대로 서로 욕심 부리지 않는 게 되겠지. 이게 농사의 정신이잖아. 뭐 서로 돕고 돕는 거. 상부상조. 이 상부상조를 통해서 이제 농촌 공동체의 삶을 우리가 또 볼 수가 있겠지. 그치? 그럼 농촌 공동체 하면 누구지? 잊었네. 상부상조하고 그런 농촌 공동체의 삶을 현대시에 담아낸 시인.
아, 그때 배웠는데.
그때 분명히 며칠 전
아, 뭐지?
<laughs> 맞아, 배웠는데. 아, 사람 이름은 솔직히 모르겠어.
운우.
문?
우리 동네 느티니.
아, 맞아, 맞아.
신경림 시인이었잖아. 운우. 그래서 신경림은 떠올려야지. 자, 여기서 다시 들어가서 이제, 자, 그렇다면 이제 상부상조하는 거 이수에서 우리가 알 수 있었겠지? 자, 삼수 갈게요. 그럼 봄에서 뭐가 됐어?
여름.
여름 됐네요. 그럼 이 작품 뭐의 변화에 따라?
계절.
계절의 변화에 따라 이렇게 전개하고 있다는 거. 시상전개는 시간의 흐름, 계절의 변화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내가 중요한 게 이 삼수만 중요할 것 같아. 좀 삼수가 까탈스러워. 자, 여름날 더울 적에, 아우 여름날 더워지지? 그럼 단 땅이, 여기서 단자를 보면 말 그대로 달구어지다.
아,
아, 달구어진 땅에, 그럼 당연히 여름이 됐으니까 완전히 달구어졌겠지. 땅이 아지랑이가 쩍쩍쩍쩍 올라오는, 이 땅이 뭐로다?
불이?
불이로다. 요 불이 말고 불, 불, 불 이어졌기.
불?
그런 말 그대로 불이로다 이게 되겠지. 그러니까 요 땅이 아 완전 뭐 같은 거야. 너무나 뜨거워서 불 같은 거야. 불. 그렇다면 여기서 무슨 표현이 쓰인 거야? 비유적 표현 쓰였다고 봐야지. 달구어진 땅을 지금 불에 비유하고 있는 게 되겠지. 달구어진 땅을. 그럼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어.
너무너무 힘들겠지. 자, 밭고랑 매자 하니, 아이고 이제 이 더운 날에 밭고랑을 이렇게 매려고 하니 뭐라고 써져 있어? 요거. 그렇지. 땀 흘러. 어디에?
땅에, 땅에
땅! 땅에 듣네. 듣네는 이제 떨어지네.
떨어지네.
그렇지. 그렇다면 이 뜨거워진 땅, 그리고 땀 뻘뻘 흘리는 거, 농사의 어떤 점? 어려움을 지금 토로하는 게 되겠지. 어려움을 언급하는 게 되겠지. 한마디로 우리 농부들 너무너무 어떻게 일한다?
1대
힘들게 일해. 어사와. 자, 어사와. 야, 이리 와, 얼로 와, 일로 와. 이게 아니지? 어사와가 뭐야? 그냥 감탄사일 뿐이야. 아, 요렇게. 임립신고 어느 분이 알으실꼬. 임립신고 이 곡식 나달 하나하나 하나에 이 한 땀 한 땀 한 땀 요거에 이 농부에 뭐가 들어가 있다? 이 땀방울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임립신고 뜻이 그 농부의 그 수고로움을 의미해. 수고로움. 이 수고로움을 아이고 과연 어느 분이 아실 것인가. 좀 알고 먹어라 이 자식들아. 이해됐어? 그럼 삼수에서는 좀 약간 그런 걸 잘 알아줬으면 이런 말을 할까? 안 알아주니까 이런 말을 할까?
안 알아.
안 알아주니까 이런 말을 할 거야. 그래서 알아주지 않는 현실에 대해서, 이 농부의 수고로움을 알아주지 않는 현실에 대해서 약간 안타까움 정서? 아이고 좀 알고 먹어줬으면. 이렇게 땀 흘리면서 만든 이 쌀 한 톨 한 톨이라는 것을, 이게 더 현실적이죠. 아까 그 작품에 비교한다라면. 그쵸? 얘는 이제 직접 일을 하는 게 되니까. 얘 또, 자, 이제 뭐가 됐어요?
네. 가을.
가을. 가을은 뭐의 계절?
추수.
그렇지. 이제 추수의 계절이 되겠죠. 가을의 곡식을 보니까 도움도 도울세고, 도움도 도울세고.
기도
그렇지. 도타가 좋다의 옛말. 그렇다면 여기서 좋기도 좋구나. 당연히 좋겠지. 가을 이제 추수를 했으니까. 내 힘에 이룬 것이 내 힘으로 이룬 것, 즉 내 힘으로 키운 것, 요런 의미가 되겠지. 즉 자신의 진짜 힘으로 키운 것. 저 아까도 얘기했지. 이 화자는, 이 납자는 양반이지만 직접 뭐를 했던 사람? 농사를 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직접 키운 게 되겠지. 아까 가의 정약용의 보리타작은 정약용 키웠을까요?
아니요.
안 키웠겠지. 내 힘으로 키운 거 먹어도 어떻다?
맛있다.
아, 맛있다. 그렇지. 내가 했으니까 정말 맛있겠지. 자, 그렇다면 위아래 묻고 아우 좋구나. 아우 맛있구나. 무슨 어조? 좋구나.
감.
맛있구나. 그래, 감탄하고 있잖아.
맞네.
맞아. 감탄하면 무슨 어조야?
영.
영탄적 어조 나와줘야지, 이 부분. 그럼 다양한 어조를 활용하고 있다는 게 되겠지. 아까 청유형 어조도 나왔잖아. 의문형들도 나왔고, 그치?
이 밖에 천사만종을 부러워 무엇하리요? 천사만종 세모. 왜냐면 이게 부귀공명이거든. 높은 벼슬아치들이거든. 그래서 부귀공명을 부러워해서 무엇하리요? 그럼 부럽다야, 부럽지 않다야? 전혀 부럽지 않다. 무슨 법? 서리, 의문형 진술 또 나왔죠. 자, 이제 마지막 오수, 오수, 오수. 자, 밤에랑. 자, 그럼 오수가 쓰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왔을까? 안 써져 있긴 하거든? 겨울이 왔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대놓고 겨울이라고 얘기는 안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순서라는 거 겨울에 알아두고, 밤에는 새출 꼬고, 밤에는 뭐하고? 새끼 꼬고, 새끼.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애새끼를 꼬겠다는 게 아니라 그거, 그 갈대 알지? 사짜리. 낮에는 띠를 부여. 그러니까 낮에는 띠풀을 베어서, 띠풀. 그러니까 이게 새끼 꼬기 위한 도구들, 띠풀. 요거는 베고, 이제 밤에는 그걸로 이제 또 새끼 꼬고. 초가집 잡아매고, 초가집 지붕을, 초가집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지붕이야. 잡아매고, 그러니까 지붕 수리하고 이거야. 지붕 수리. 왜 갑자기 지붕 수리할까?
겨울.
겨울이니까도 있지만 원래 봄, 여름, 가을까지는 무슨 일이 너무 바빠?
농사.
농사일이 바쁘니까 이제 겨울에는 집수리 들어가야지. 이럴 때 초가집 지붕하고 농기점 차렸으라, 농기구를 차렸으라, 농기구를 손보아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겨울에 뭘 준비해라? 내년 농사 준비해라.
농사.
그리고 여기서 라를 봐. 아까 전에 라가 내가 손보아라 이거라고 했지. 명령령 여기 있네요. 명령령. 내년에 봄이 온다 하거든 결에 바로 종사하리라. 바로 시작하리라.
아,
그래서 다음에 농사일을 준비하는 겨울의 모습이 되겠지. 이해했나요?
네.
자, 그리고 이게 총 몇 수짜리 작품이라고 했어요?
어,
8수. 그럼 나머지 수가 또 나올 수도 있거든. 요것만 써놓게. 1, 2, 3, 4의 핵심은 뭐의 흐름에 따라 전개했다라는 게 핵심이었지?
계절.
아, 1, 2, 3, 4가 아니지. 2부터 5수까지가 뭐의 흐름? 계절 변화였잖아. 그치?
네.
만약에 다른 수가 나온다라면 우리가 유념해야 될 게 6수부터 8수까지면 계산해봐. 6, 7, 8이 되거든. 6, 7, 8. 그럼 세 번이거든? 뭐가 나오냐?
아침 조식.
아침, 점심, 저녁이 나와요. 그래서 6, 7, 8이 이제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순서대로의 시상전개가, 즉 하루. 그러니까 6, 7, 8은 하루고 2, 5는 사계절이 돼. 1년이 돼.
음, 네.
이해됐어? 그래서 그거 나온다라면 아, 6, 7, 8 만약 나왔다? 아, 그럼 그거겠다 라고 알아두도록 할게요.